안녕하세요, duelist 여러분. 제이사원입니다. 아, 시월이 되고 나니 날씨가 갑자기 시원해졌네요. 일교차가 크니 감기 꼭 조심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새로운 소식과 함께 유희왕 러시 듀얼을 즐겨보도록 할까요? 꼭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월에 발매되는 한국 한정 상품 Express Pack을 소개합니다. 칠흑의 전사 워울프, 사이버테크 와이반 등 다시 만나보는 레전드 카드들부터 마하 메가팔콘, 음양극사 도우마와 같은 신규 퓨전 몬스터들까지 러시 듀얼 Express Pack과 함께 지금 바로 러시 듀얼을 시작해보세요. 다음은 케이씨에스 이공이삼 소식입니다. 시월 이십이일에 진행된 코리아 챔피언십 이공이삼이 최종전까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승하신 선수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더불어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비록 우승하지 못한 여러분께서도 다음 대회에서 탑을 노려 다시 도전해보시기를 바랍니다. Duelist 여러분, 시월에도 러시 듀얼 즐겁게 즐겨주시고요. 다음은 십일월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